안녕하세요 여러분, 라넌제이파크골프의 진꾸입니다. <laughs> 요즘 날씨가 굉장히 더워졌죠. 거기에 따라서 파크골프 대회도 점차 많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원정 여행까지 가셔서 <laughs> 파크골프 대회에 참가하고 오시더라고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제 대회를 참가를 하다 보니까 아, 이 구역에는 이렇게 얘기하고 저 구역에는 저렇게 얘기하고 그게 도대체 뭐냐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대회에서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4가지를 준비를 했습니다. 하나씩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바로 첫 번째는 뭘까요? 오비와 관련된 이야기예요. 바로 빨간 말뚝 이야기입니다. 제 예전 영상에 이벌타와 관련된 영상을 보시면 빨간 말뚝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그때 제가 빨간 말뚝은 맞아도 오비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가 댓글에 정정하는 내용을 올렸어요. 빨간 말뚝이든 하얀 말뚝이든 오비는 공이 최종적으로 안착된 지점에서 오비인지 아닌지를 판단하시면 됩니다. 제가 사진을 같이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이 사진을 보시면 이렇게 빨간 말뚝이 있어요. 대부분의 빨간 말뚝은 dogleg 홀에 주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최종 공 안착 지점에서 오비인지 아닌지를 판단을 할 때 빨간 말뚝을 맞고 공이 안으로 들어와도 오비가 아니고요. 만약에 이제 실선, 여기 오비선 있죠? 오비선 밖에 있다면 오비고, 실선을 이렇게 슝 해서 통과했다고 하더라도 오비가 아닙니다. 하지만 몇몇 로컬 룰에서는 이렇게 바로 슝 이렇게 통과하는 걸 오비 났다고 규정해 뒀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대회 전에 반드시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한 가지 더 보여드리면 이 경우가 가장 많이 질문이 들어와요.
펜스를 맞고 공에 들어오고, 빨간 말뚝을 맞고 공에 들어오고, 펜스를 맞고 공에 뿡 뛰어서 들어오고, 이렇게 빨간 말뚝과 빨간 말뚝 사이로 이렇게 슉 <laughs> 통과하는 경우 굉장히 경우의 수가 많죠. 하지만 전부 다 보시고 최종적으로 공이 안착된 지점이 오비냐 아니냐로 판단을 하시고요. 특히 이렇게 두 개 있는 경우는 로컬 룰이 있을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대회 전에 경기위원장이나 아니면 주최하시는 쪽에서 룰에 대해서 설명을 하실 때 주의 깊게 들어보셨다가 대회에 참가하시기를 바랄게요. 두 번째 내용은 바로 이 벙커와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깃대 보이시죠? 깃대 보이고 이쪽에도 다른 홀로 이렇게 치는 페어웨이고요. 우리는 이렇게 쳐야 돼요. 깃대 방향으로. 근데 공이 만약에 이쪽 안쪽에 있어요. 제 주먹 있는 쪽에 있어요. 그러면 당연히 흰색 말뚝과 여기 위에 흰색 말뚝의 연장선 안에 있으니까 오비가 아니죠. 이거는 전부 잘하세요. 반면에 만약에 공이 여기 있어요. 근데 연장해보니까 옆 홀로 간 것 같아. 오비인가? 아닌가? 굉장히 많이 물어보십니다. 이렇게 벙커가 함께 있는 홀 같은 경우에는 오비가 아니에요. 만약에 벙커 밖을 넘어갔다 하면 오비가 되고요. 벙커 안에 이렇게 다른 홀처럼 이렇게 와 있어도 오비가 아니니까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오비 처치하지 마시고 그대로 경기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다음 여러분들이 많이 물어보시는 세 번째는 바로 오비가 났을 때 여러분들 일부 그러세요. 이렇게 툭툭툭툭 쳐가지고 공을 가져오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러면 어떤 분들은 다 이걸 타수를 다 정해야 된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막 세고 계시는 분들 계세요. <laughs> 실제로 오비 처치를 하든지 하고 나서 어드레스를 하고 스트로크를 진행하는 게 한 타수로 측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툭툭툭툭 하면서 결국에는 자리를 찾아가는 거잖아요. 이 툭툭툭툭은 사실 타수에 가산되진 않습니다. 하지만 살짝 매너가 없어 보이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은 공을 주워서 오비 처치를 바른 자세로 올바르게 예쁘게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여러분들 오비 나셨을 때, 특히 그린 근처에서 오비 났을 때 오비 처치를 어떻게 해야 되지? 라고 물어보시면 제가 말씀드릴 건 바로 오비티에 관련된 내용이었어요. 그린 근처에 빨간색으로 돼 있는 종이 뭉치 같은 게 있거든요. 그게 바로 오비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비가 나면 오비티에 이제 공을 올려두고 라운딩 하시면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비티가 없어요. 근데 팔을 벌렸는데 놓을 자리가 없네? 그럴 경우에는 우리가 오비 처치를 어떻게 할까요? 양팔을 또 벌려요? 아니에요. <laughs> 양팔을 깃대를 방향으로 벌렸는데 놓을 자리가 없으니까 우리가 지금 고민을 하는 거잖아요? 놓을 자리가 없다면 우리 클럽 헤드 있죠? 클럽 헤드에 한 클럽까지 이렇게 측정을 딱 해보시고 한 클럽 안에 공을 두시고 라운드를 진행하시면 돼요. 지역에 따라서는 두 클럽 헤드까지 허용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대회 전에 이 점에서도 한 클럽 헤드인지 두 클럽 헤드인지 꼼꼼하게 물어보시고 대회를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여러분 잘하실 거라고 믿고 정말 최선을 다해서 대회에 참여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는 물론 대회에 입상하고 선수권 안에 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러분들이 얼마나 재밌고 즐겁게 대회를 참여하셨는지가 더욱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대회에서도 매너와 에티켓 꼭 지켜주는 선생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면서 <laughs> 여러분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